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왼쪽에 하단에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신발장 3칸 정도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간단하게 창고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좀 작다고 느끼시면 여기를 신발장을 놓을 수 있게끔 선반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한옥 느낌 나게 중문이 한옥 느낌 나게 되어 있어요. 네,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이쪽이 거실이고요. 거실이고, 네, 이쪽에 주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식탁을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저쪽에 거실에 아트윌이 있고, 여기 현장은 복층 세대입니다. 네, 이렇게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아트윌은 자작나무로 되어 있어서요. 네, 더 아늑해 보이는 느낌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테라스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 있어요. 세탁기는 이쪽 부분에 놓으시면 되고요. 실내 테라스처럼 꾸미시면 되시고, 이쪽에는 이제 세탁기 놓으셨을 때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게끔 선반이 이렇게 세탁 분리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들이 수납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비가 와서 밖에 전경은 다 보이진 않는데 여기 현장은 동간거리가 넓게 되어 있어서요. 네, 타운하우스 같은 느낌 나게 복층, 개방형 복층입니다. 이제 주방 안내 드릴게요. 여기가 주방이고요. 이렇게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되어 있고요. 인덕션인데 지금 설치 될 예정이고요. 그 냉장고, 김치 냉장고는 이쪽 부분에 설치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 오른쪽에 이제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네, 붙박이장이 여기 현장은 되어 있어요. 그래서 7칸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공간이 넓게 나와 있고요. 네, 붙박이장 여기에도 8칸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옥 느낌 나는 인테리어가 좀 다른 현장과 좀 다르게 독특한 느낌이 있고 좀 아늑한 느낌이 있어서 고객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현장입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면 복층이 네, 이렇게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2층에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가 2층의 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에서도 테라스 공간처럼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따로 있어요. 욕실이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세면대하고 변기 되어 있고요. 여기 복층은 층고가 좀 높게 나와서요. 그냥 2층 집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여기 현장은 대단지예요. 250세대 대단지이고, 복층 구조가 타운하우스처럼 잘 나온 복층입니다. 여기 현장에 궁금한 사항은 유선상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